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부터 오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부터 오십삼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 말을 할 때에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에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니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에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아멘. 우리 주위에 보면 가끔씩 주식이나 부동산 이런데 자기의 전재산을 다 투자했다가 날려버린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기에 투자하면 대박이 날 겁니다, 이런 말 듣고 투자했다가 대박은커녕 그냥 전재산을 다 날려버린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정말 정신이 아득해지겠죠. 오늘 읽은 이 본문에 등장하는 제자들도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자기의 인생 전체를 예수님에게 투자했습니다. 배도 버리고 그물도 버리고 그냥 예수님만 따라갔습니다. 근데 그 예수님이 자기들의 기대처럼 왕이 되고 자기들은 그 옆에 한 자리씩 차지하기는커녕 예수님이 아무 힘도 없이 무기력하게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셔 버렸습니다. 자기들이 자기의 젊음과 재산을 예수님에게 다 걸었는데 다 날려버린 거죠. 그냥 그것만 날린 게 아니라 자기들의 생명조차도 위태롭게 되었습니다. 완전히 패닉 상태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런 그들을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찾아와 주셨습니다. 그리고 한마디 말씀을 하셨죠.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사실 이 평강이 있을지어다라는 말은 유대인들이 그냥 하는 인사입니다. 우리가 안녕하십니까 하는 것처럼 그들은 샬롬 이렇게 보통 인사를 했죠. 너희에게 샬롬 있을지어다. 예수님이 그냥 평소에 다른 사람들이 하는 인사처럼 인사를 했습니다. 근데 사실 이 말은 사람들이 그냥 흔히 하는 그냥 단순히 안녕하십니까 라는 그 정도 인사가 아닙니다. 주님은 진짜 인간들이 경험하는 모든 아픔과 슬픔과 죄와 죽음과 고통을 완전히 다 없애버리시고 그 십자가에 다 못 박아버리시고 그것을 완전히 정복하시고 승리하신 후에 오셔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등록금을 구하지 못해서 지금 대학 이제 입학해야 되는데 전전긍긍하면서 엉엉 울고 있는 딸에게 엄마가 이야기합니다. 울지 마, 무슨 수가 있겠지, 이렇게 말하는 거하고 어디선가 돈을 빌려와가지고 그 앞에 턱 내놓으면서 울지 마 하고 하는 거는 말은 똑같지만 완전히 다른 겁니다. 비슷한 말 같지만 예수님은 지금 전혀 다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오늘의 아침 또 교회에서 가정에서 이 새벽기도에 참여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주님은 똑같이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의 여러 가지 염려와 눈물과 근심과 고통, 내 힘으로 해결하지 못할 것 같은 그 절망 가운데 있을 때 주님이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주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저는 여러분이 아멘으로 이 말씀을 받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은 내가 평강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마, 아니면 앞으로 나를 따르는 사람에게는 평강이 있을 거야, 뭐 이렇게 막연하거나 두리뭉실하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냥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십니다. 이 평강, 죽음을 밟으시고 부활하시고 영원한 승리를 얻으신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에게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주님의 이 말씀을 듣는 제자들의 그 분위기는 굉장히 냉랭합니다. 그들은 여전히 두려워하고 놀라고 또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중요한 표현이 그거죠. 놀람, 두려움, 의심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보면서도 이 세 가지 단어로 표현될 만큼 아직 잘 믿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이 말씀이 다 끝나는, 누가복음이 다 끝나는 마지막 말씀 오십이 절 오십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큰 기쁨, 찬송이라는 말로 바뀌어집니다. 두려움, 의심에서 시작해서 큰 기쁨의 찬송으로 오늘 본문이 마무리됩니다. 중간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무엇이 큰 기쁨, 찬송으로 그들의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부활하신 예수님과 인격적으로 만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혹시 영으로 부활한 게 아닌가, 혹은 무슨 환상을 보는 게 아닌가, 이런 그들의 착각을 없애기 위해서 말씀하십니다. 내 이 손과 발을 보라. 내 십자가에 못 박혔던 손과 발을 보아라. 영은 뼈와 뭐 살이 없지만 나는 다 있다. 한번 보아라. 주님은 육체적으로 부활하신 자신의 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럼 너에게 먹을 것이 있느냐 물어보시고 생선을 받아서 직접 잡수시기도 했습니다. 주님은 지금 환상을 보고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진짜 부활했다는 것을 그들에게 보여주고 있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부활하신 주님과 인격적으로 만났기 때문에 그들은 의심과 두려움에서 감사의 찬송으로 바뀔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절대 믿지 않았지만 그를 찾아와 주셔서 손을 내밀어 주신 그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이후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부활에 관한 정보를 듣고 부활에 관한 말씀을 관한 말씀을 듣는 여러분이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주님이 주시는 진정한 평강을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주님은 부활하신 모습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셨을 뿐만 아니라 성경을 풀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구약 성경에 예언된 수많은 말씀이 바로 예수님 자신의 죽으심과 부활을 예언한 것이라는 것을 잘 풀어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어제의 말씀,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던 주님도 똑같은 행동을 하셨습니다. 성경을 풀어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나중에 예수님과 헤어진 다음에 그 제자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말씀을 풀어주실 때 우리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말씀이 제대로 풀어질 때, 그 말씀이 나에게 어, 정말 이해되어 올 때, 그때 우리의 가슴이 뜨거워지고 믿어지고 부활하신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이렇게 말씀을 풀어주실 때 그들이 그 놀람과 의심과 두려움 사라지고 큰 기쁨의 찬송으로 바뀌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이 제자들이나 뭐 바울 같은 사람들 직접 예수님이 나타나 주셨고, 또 이렇게 어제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이나 오늘 본문에 나타난 제자들처럼 직접 예수님이 나타나서 말씀을 풀어주시면 우리도 금방 믿어질 텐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대신에 성령님을 보내주십니다. 성령님께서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들을 때에, 말씀을 읽을 때에 깨달아지게 해주십니다. 믿어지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내 말씀이 되고 정말 예수님이 부활한 게 맞구나, 그게 믿어지게 해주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직접 눈앞에 나타나서 만져보고 믿은 사람도 있지만 예수님은 도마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본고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는 복되도다. 그럼 보지 않고 어떻게 믿을 수 있습니까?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속에서 역사하셔서 믿어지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나는 아직도 잘 안 믿어집니다. 그런 분들은 예수님이 약속하신 것처럼 성령님을 구하십시오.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지 않겠느냐 말씀하셨습니다. 성령님을 구하십시오. 그 성령님께서 정말 여러분 마음에 찾아오셔서 믿어지게 하시고 말씀을 들을 때 깨달아지게 하시고, 그리고 마침내 의심의 구름과 이 두려움의 안개는 다 그쳐지고 진짜 주님이 주시는 감격과 큰 기쁨으로 찬송하는 그런 여러분이 될 것입니다. 주님은 그렇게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 이제 앞으로 보내주실 성령님을 통하여 완전히 주님을 새롭게 경험한 그 사람들은 마침내 증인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증인이 되어야 한다. 증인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어, 다른 말로 번역하면 순교자입니다. 우리가 번역할 때는 증인이라고도 말하고 순교자라고도 말하지만 그게 같은 단어입니다. 증인이 되는 사람은 누굽니까? 나에게 어떤 압박과 심지어 죽음이 온다 할지라도 이걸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사람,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사람이 증인입니다. 예수님 잡혀갈 때 다 뿔뿔이 흩어져 도망갔던 제자들이 사도행전에 보면 목숨을 내놓고 복음을 전하는 자로 바뀌게 됩니다. 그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크게 두 가지 사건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습니다. 또 하나는 성령의 놀라운 체험을 그들이 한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필요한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성령님을 통하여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또 이 주님께서 전해주신 이 말씀이 믿어지고 깨달아질 때 우리 안에 큰 감격과 기쁨의 찬송이 넘쳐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증인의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다른 사람 앞에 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할 때 좀 마음이 두렵고 망설여지고 그렇습니까? 여러분 안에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 여러분도 증인의 삶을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굉장히 큰 위로가 됩니다. 용기가 생깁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아직도 믿음이 없이 의심하고 두려워하는 그들을 직접 찾아와 주시고 말씀을 설명해 주시고 마침내 그들을 증인으로 세워주십니다. 우리도 여러 가지 부족하고 연약하고 준비되지 않았고 때로는 잘 안 믿어지고, 그런데 주님이 이렇게 만들어 가시는 겁니다. 심지어 예수님을 대적하던 바울 같은 사람을 주님이 찾아가셔서 주님의 사도로 만들어 가시는 겁니다. 우리를 주님의 손에 맡길 때 주님은 여전히 부족하고 또 연약하고 아직도 준비가 안 된 같은 우리를 빚어 가실 겁니다. 만들어 가실 겁니다. 그래서 마침내 주님의 증인으로 우뚝 세워주실 것입니다. 이 주님에게 우리 인생을 맡기고 날마다 성령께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새롭게 하시고 만들어 가시고 그렇게 완성해 가시기를 기도하시는 그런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가운데 성령님을 보내주시고 그 성령님을 통하여 우리를 빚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전히 약하고 의심하고 두려워하는 우리에게 성령께서 역사해 주셔서 큰 기쁨의 찬송을 부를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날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마침내 우리의 입이 열려지고 정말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귀하고 복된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마음속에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주님 그 마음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고 믿어지게 하여 주시고 의심은 떠나가고 두려움은 떠나가고 내 삶에 개입하셔서 내 삶을 완전히 새롭게 하시는 그 성령님을 온전히 신뢰함으로 큰 기쁨의 찬송을 부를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